이 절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어, 특별히 그 십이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이었죠. 근데 이 머리 여리고성을 무너지는 데 있어서 어, 계속 이 반복되는 단어가 있었는데 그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일곱이라는 숫자입니다. 일곱이라는 숫자. 어, 거기에 특별히 팔 절부터 일곱이라는 숫자가 어, 무려 이 열네 번이나 나오거든요. 일곱이라는 숫자가. 근데 거기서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몇 절을 몇 번 나오냐면 열한 번이 나와요. 근데 일곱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완전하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포괄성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일곱은 포괄적으로 다 어, 이렇게 완성이다, 완전, 완성, 포괄 이런 뜻이 있어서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쉬셨잖아요. 일곱이라는 숫자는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숫자로서 완전하다, 이제 완전히 꽉 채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어, 생각해 보세요. 포괄적, 완전하게 다 포함한다. 그 다음에 완전하다. 그 다음에 완성지었다. 거기에다가 승리라는 말만 붙여보세요. 포괄적 승리, 완전한 승리, 완성된 승리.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완성, 완전한 승리요, 완성된 승리요, 포괄적 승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승리하게 어, 된 것은 뭐냐? 인간이 어, 순종해서가 아니라, 순종해서가 아니에요. 이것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그래서 어제 이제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이게 생각, 생각의 차이인데, 근데 이렇게 하다가 좀 이런 말 저런 말 하는데 권사님 그렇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 아드님이 그렇게 말을 했대요. 어, 엄마, 교회가 멀다고 생각하지 말고 집이 교회에서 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 말 듣고 계속 이제 오늘 아침까지 생각해 봤어요. 아, 중심을 주님으로 놓으면 달라지고, 근데 나 중심으로 보면 또 달라지더라고요. 어, 아, 내가 집에서 생각하면 교회가 너무 멀어. 그러면 교회 가기 싫은 거예요. 근데 아, 우리 집이 너무 멀어. 생각이 달라. 아, 그렇구나. 여러분, 순종해서 응답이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순, 하나님께서 하심으로 우리가 순종의 길을 간 거예요. 그냥.
꼭 기억하십시오. 어, 우리는 모든 일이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느냐? 완전한 승리로 하신 줄 믿습니다. 완전하게 완성되게 포괄적으로. 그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러면서 어, 날짜, 이, 이 완성된 이 부분. 그 다음에 우리 이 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주시는 게 또 뭐라 했어요? 이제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응? 우리는 어떤 때는 하나님의 일도 내가 하려고 하고 내 일도 하나님이 해달라고 하고 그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하냐? 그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그게 영분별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분별을 어떻게 하느냐? 영분별은요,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음, 옛날에는 종종 말씀드렸죠. 아, 막 기도하다가 야, 음, 너네가 하나님께서 동쪽으로 문을 내라고 한다, 야. 어? 그리고 통닭집을 하라고 한다, 야. 이건 예수 점쟁이죠. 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설령 말씀하셨다 할지라도 그에게 감동이 되는 거죠. 감동을 주는 거죠. 어, 제가 최근에 어저께 하여튼 최근에 어, 순복음교회, 그것도 한국의 가장 큰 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잠깐 들었는데요. 음, 잠깐 들었는데 그분의 목사님의 그 설교가 우리 장로교의 교리를 얘기하고 계시더라고. 어, 그들은 그 성화를 그렇게 전혀 주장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우리는 구원받고 구원의 서정이라고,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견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성화시키시고 영화시키시고 뭐 이런 어떤 구원의 서정을 어, 설교하는데, 어, 저 우리 칼빈주의인데, 예, 이제는요 강단이 감리교도 그렇고 그냥 간판만 교단이지 메시지는요 어쩔 수 없이 한국은, 우리 한국은 어쩔 수 없이 장로교회 교리예요. 어쩔 수 없이. 예, 그걸 보면서 아, 이제는 순복음도 많이 달라지고 있구나. 전에는 막 불로불로만 하면 되는데, 아, 그렇게 해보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해보니까 맹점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교회 안에서만 교인이지. 그리고 하다 보니까 아니 기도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일도 안 하고 어, 하나님의 일을 자기 일로 끌, 끌어당겨 가지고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근데 신앙생활 깊이 해보니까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거든. 음, 하나님께서는 내가 해야 될 일과 하나님이 해야 될 일을 분명히 어, 구분해 짓고 계세요. 하나님은요 어, 분명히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어떻게 어디서 하느냐? 여러분 영분별은 그러면 기도해서가 아니라, 물론 기도하면 영분별의 은사가 생기죠. 그러나 중요한 건 성경을 많이 읽으면 영분별의 은사가 생깁니다. 성경을 많이 읽으면. 그러면 성경 읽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설교 시간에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거예요.
어? 예배 시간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차곡차곡 훈련되어서 훈련되어서 영분별의 은사가 생겨요. 음. 처음에 저는 우리 교인들 처음에 어 이제 뭐 타교에서 생활하다 오셔서 얘기 들어보면 아이고, 제가 생각할 때 아직 훈련될 부분이 너무 많구나. 음? 훈련될 부분이 너무 많구나. 닦아줘야 될 부분이 너무 많구나. 한 번은 제가 저랑 같이 어디 가는데 이분이 막 음, 완전히 이런 막 고개 운전을 해요. 저도 고개 운전에는 일각에 있는 사람인데, 근데 제가 말 안 했어요. 신호등 씩씩씩 한 네 개인가는 안 지키고 가. 아무 말 안 했어요. 나중에요, 이제 우리 교회 생활을 계속 합니다. 한 칠, 팔 년 하니까 신호등 그대로 지키더라고. 뭐죠? 계속 뭐 한 거예요? 말씀으로 훈련된 거예요. 훈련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영분별의 은사죠. 그것이. 예, 그것이 은사예요. 아, 전에는 내가 기도하면 다 된 것 줄 알았던데, 아, 아니구나. 이 부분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부분이구나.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딱 맞닥뜨려질 때, 맞딱 내 생각은 이건데요. 계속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요. 분명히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것을 오늘 헤벨이라고 하는, 자, 몇 절이냐면 십칠 절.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야, 거기에 온전히 바쳤다. 이게 헤벨이거든요. 이게 우리는 레위기에서 이걸 이걸 배웠어요. 레위기에서 마지막에 어떻게 했냐면 어, 어떻게 했냐면요. 헤벨이라고 하는 거는 온전히 바쳤다. 이 말은 이 제물을 제물을 제단에 놓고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다 태워. 그러면 남는 게 뭐예요? 재밖에 안 남는 거예요. 아, 저, 저 뒷다리가 너무 아까운데, 아, 저 안창살이 너무 아까운데, 그래서 살짝 빼는 게 아니라, 어? 다 포를 떠가지고 각을 떠서 아니면 딱딱딱 만들어서 다 드리는 거예요. 이게 헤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 하나님의 거라는 거예요. 자, 십팔 절 보세요. 너희는, 너희는, 어, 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그러니까 어, 조금 챙기지, 챙겨가지고 고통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뭐하지 않아? 손대지 마라. 이게 하나님 거라는 게 하나님 거. 근데요, 하나님의 것이 우리 이십, 어, 레위기에서 볼 때 그랬잖아요. 첫 것, 그 다음에 헤벨, 그 다음에 십일조. 이게 세 가지를 딱 정해놨어요. 하나님의, 근데 중간에다가 헤벨이라는 어, 그 단어를 집어넣었는데, 그 하나님의 것, 온전한 것. 제가 이렇게 지금 말하는데 이게 여러분에게 나눠드렸던 십일조 복음의 네 번째인가 네 개에서 내용이에요. 헤벨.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은 손대지 마라. 그것이 뭐냐? 중간에 딱 갖다 놓고 이쪽은 첫 것, 이쪽은 뭐예요? 십일조. 네 개에서 공부했잖아, 마지막에. 제가 철야 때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손대는 순간 하나님의 것이, 우리는 구약의 대표적인 게 있었고 신약의 대표적인 게 있었어요. 구약은 칠 장에 누구라 했죠? 어저께? 어제 누구요? 시날산 외투 한 번 하고 누구? 아간. 아간이 온전히 바쳐질 이 여리고성을 그걸 가지고 가져다가 자기가 챙긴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간에게만, 아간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 누가 잘못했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잘못했다. 이스라엘이. 나 혼자만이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신약에는 누구죠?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되는데 바쳐야 되지 못한 물건이, 아니 물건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온전히 바친 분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온전히 바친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온전히 바쳐야 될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해요? 일부를 떼가지고 기회를 놓친 거예요. 그거는. 근데 지금 그러면 적용해 봅시다. 구약은 아간, 신약은 어? 브리스길라와 아니지, 누구를 금방? 응, 아나니아와 그만 어, 이렇게 이렇다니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그러면 지금은 누굴까? 지금은요, 어떻게 반응이 날까? 예, 십일조 떼먹어도 안 죽어요. 하나님의 것 떼먹어도 안 죽습니다. 지금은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 유기적인, 참 하나님께서 연장되는 그런 은혜가 있, 있어요. 그렇지만 생명은 죽지 않지만 여러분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은요, 하나님이 가져가십니다. 가져가셔요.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어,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공의의 하나님이시면, 야, 그거는 어? 너 그냥 내가 하나만 가질게. 너 다 가져. 어? 이렇게 해서 배려를 해주셨는데, 하나님, 내 것은 내 것이고 하나님의 것은 누구 거예요? 그것도 내 것입니다.
여러분, 꼬맹이들 있잖아요. 줬는데 내가 처음에 주니까 딱 봤더니 고맙습니다도 안 해. 딱 또 주니까 양손으로 받아. 또 주니까 엊그저께 조카 녀석이 그러더라고. 꼬맹이요. 돌 막 지났는데 손에 딱 주니까 받아. 또 주니까 또 받아. 세 번째 어떻게 하냐면 또 주니까 입에다 놓고 받아. 어? 그래서 또 주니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또 주니까 바닥에다 놓고 받아. 이놈의 새끼 그냥. 그래서 세 번째는요, 제가 네 번째는 이렇게 했다가 다 먹을 때 기다렸어. 기다리고 하나를 놓고 주니까 또 줄 줄 알고 손을 내밀어 살짝 빼고 입 벌려 했더니 입 벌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그랬더니 나중에 짜증내더라고요. 어. 괘씸하잖아. <laughs> 마치 그거와 같아요, 우리는. 어? 제가 그 아이를 보면서 이게 다다다 나 이쪽 주니까 그냥 당연한 걸로 알았어. 이쪽 주니까 또 그래요. 또 주니까 입에다 놓고 받아. 음. 여러분, 그렇게 해도 내가 먹을 건 정해져 있더라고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근데 또 하나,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 순식간입니다. 순식간이에요. 우리 어제 봤죠? 이십 절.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자, 거기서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보세요. 백, 이에 백성이 뭐하고, 사람이 하는 일은 외치고, 그 다음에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이 나팔을 소리를 들을 때 또 어떻게 해요? 크게 외쳤어. 그랬더니 성벽이 뭐예요? 무너졌어요. 그 다음에 끝나? 아니죠. 백성이 자기 앞으로 나아가, 아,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갔어요. 어디로요? 성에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요. 여기서 사람이 한 일은 되게 많어. 그죠? 근데 하나님이 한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 뭐죠? <laughs> 성벽이 무너지게 한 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일이에요? 성벽이 무너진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가장 중요한 일을 나를 통해서 일하신 줄 믿습니다. 이게 제가 저와 여러분을 믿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나는 할 일이, 나는 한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딱 하나밖에 안 했어요. 근데 그 하나님 일이, 그 하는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최고로 중요한 일이다.
음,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요, 하나님 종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주님이 일하여 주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요. 예, 저는요 주일마다 우리 그, 그 의사 우리 청년 있잖아요, 집사님이 주일마다 제가 가서 어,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면 꼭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그건 목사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음, 목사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어, 그건 뭘로 해야 되는데 어떤 때는 약으로 됩니다. 왜 약으로 할 수 있는 일을 그렇게 안달을 합니까? 음, 기도하면 안 되나? 기도도 하고 약도 드세요. 음, 근데 어떤 때는요, <laughs> 목사님, 목사님 기도하셔야죠. <laughs> 그거 그래요. 그래서 꼭 처방전을 내가 주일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듣거든요. 근데 예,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의사도 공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지금도 열심히 사역하잖아요. 그런데 그 중심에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이 고백을 계속해요. 음, 자기도 어, 해보니까 알거든. 똑같이 처방을 했는데 어떤 사람 낫고 어떤 사람 안 낫는 거예요. 어, 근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손을 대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손을 대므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여러분이 지금 있는 성벽이 뭐예요? 그냥 무너져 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이 사람들 보세요. 이십 절 보세요. 이 무너져 드려달라고 막 하나님께 애원했나요? 아니요. 자기가 해야 될 일에 충성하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일에 충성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성벽을 무너져 주십시오. 무너져 주셔야 됩니다. 완전히 무너져 주십시오. 이런 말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다고요. 자기 일에 충실하고 충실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온 거예요. 아멘입니다. 예, 제가 어제 우리 기관장한테도 기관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근데 우리 어, 친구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해요. 우리 교회가 이제 일로 딱 오니까 어떤 뭐 어떤 어떤 분이 어, 이렇게 살짝 저한테 넌지시 물어봐요. 목사님, 교회가 이렇게 커졌고 그다음에 할 일이 엄청 많은데 사찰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 했을까요? 저 사찰 안 둡니다. 사찰 두려면요, 제가 그때 사례가 처음에 제가 담임 목사 돼서 사례가 이백이십이었거든요. 사찰 두려면 최소한 삼백오십은 줘야 됩니다. 제가 다 시장 조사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최하가 보통 사백이었습니다. 근데 못 둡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어떻게 당회에다 또 얘기해가지고 당회할 때 또 우리 장로님들이 설득당해서 몇 사람이 그 얘기를 해요. 목사님, 목회하는데 힘드니까 어? 사찰을 둬서 이렇게 일하게 하십시다. 저 못 둡니다.
돈이 얼만데. 자, 그러기를 지금 이십 년 가까이 왔잖아요. 아, 지금 한 지금 십칠 년 했다고 십팔 년 생각해 보세요. 일 년이면요 삼백만 원 잡고 일 년이면 얼마요? 어? 삼천육백이요. 그럼 십 년이면 얼마요? 삼억 육천이요. 그럼 지금 십칠 년, 이십 년 다 했으니까 약 칠억을 벌은 거예요. 이 양반들 봐. 표정이. 여러분, 칠억이라는 돈을요, 칠억이라는 돈을 저희가 열심히 우리 일에 감, 우리 일을 열심히 했잖아요. 저 또한 지금도 사찰 안 두고도 열심히 하잖아요. 그랬더니 우리는 우리 일을 했더니 하나님은요, 이 일을 감당하고 계시더라. 아멘. 그래서 그래 많던 부채들이 하나님께서 싹 말끔히 지금 해결해 주고 계시잖아요. 어, 이번 주도 얼마 정도, 얼마 정도 상환할 거예요. 응. 여러분에게 뭐 부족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얘기 안 해요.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계속 보면서 저는요, 우리는 우리 일에 최선을 다하자. 아멘이죠? 예. 어, 오늘도 아침에도 눈 치우는 기계 봤잖아요. 응? 그거 봤잖아요. 예, 우리 교육자들 고생하고, 제가요 한번 새벽에 두 시인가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 동네 싹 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민원 들어와서 시끄럽다고. 어, 아 진짜요. 근데 사람이 다 자기 생각밖에 안 해. 그래도 싹 했어요. 동사무소 그거 봤어요. 음, 근데 나중에 뭐 별다른 얘기는 없더만. 근데 저는요, 우리 이거 우리만이 아니라 나는 이 동네 길거리 다 해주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음, 저기 탄천길이 얼마나 미끄러워요. 음, 거기를 쭉 밀어주면 그래도 동네 사람들 편하게 다닐 수 있잖아요. 음. 우리는 우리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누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 믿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에서 하나님께 손대고 계시잖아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생각을 못했거든, 난 지금까지. 야, 그렇구나. 나는 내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계셨구나. 아멘이죠. 여러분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요, 주신 사명 열심히 감당하시기를 바래요. 우리 원사님들 은퇴 있어요, 없어요? 어, 돌아가실 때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기도의 사명 넉넉히 감당하십시오. 어, 계속 하셔야 돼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면 아멘. 아멘. 이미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예, 이십, 마지막 절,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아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가 능력이 갑자기 왔더라. 이게 좋아요? 온 땅에 소문이 퍼지는 게 좋아요?
<laughs> 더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십시오. 왜 온 땅에 퍼졌을까요? 이제 소문이 쫙 퍼진 거야. 야, 저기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모세의 후계자가 그 엄청난 성읍 여리고성을 손 하나 안 대고 무너뜨렸더라. 사람들은요. 자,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와의 소문이 온 땅에 퍼졌더라. 그래요? 누구의 소문이 퍼졌대요? 예, 하나님은요, 하나님은요, 싹 우리를 밀어주시고 뒤에서요, 그냥 싹 그냥 숨어서 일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의 한 여호수아와 함께 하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퍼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야, 여호수아가 믿는 신이 대단하다. 여호수아가 믿는 신이 전부다. 여호수아가 믿는 신은 능력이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누구의 소문이 퍼졌대요? 여호수아의 소문이 퍼졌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음, 우리들에게 하나님은요, 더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십시다. 아멘. 기대하고 사는 거죠. 오늘도. 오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최고의 날을 주셨고요. 음? 살다 보면 아파요. 살다 보면 생각지도 않는 일들이 생겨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감사의 고백을 계속 하십시다. 아멘. 감사. 이래도 감사. 응? 근데 감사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더 악한 상황이 안 됨을 감사하십시오. 응. 이 상황을 막 터뜨려줬으니 어쩔 수 없잖아요. 어쩔 수 없잖아요. 응? 그럼에도 감사하십시다. 어제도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 저는 이제 매일 전화 드리니까 전화하는데 거기도 어? 이제 제가 칼럼에도 썼는 것 같은데 교회 떠나는 사람도 있지. 보니까 어머니 주변에 아파서 가시고 또 그러셨나 봐요 또. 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많죠. 그때 힘들어서 어떡해. 아니요. 저는요, 간 사람도 있지만은 남아있는 분들을 보면서 더 좋은 것 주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마음 한쪽으로는 제가 좀 슬프더라고요. 음. 어머니 주변에 한두 사람씩 싹 사라지고, 응? 마치 연기가 꺼지듯이 꺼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인생 별것 아니구나. 음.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거 생각하니까 허전한데 또 이쪽 생각하니까 더 좋은 것 주신 하나님 생각하니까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요. 이쪽 보면 슬프고요. 그리고요, 이쪽 보면요 힘들어요. 힘든 거 보면 계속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러나 좋은 것 보면 하나님 감사할 수밖에 없죠. 예, 제가요 감사한 부분은 이제 하고 마쳐볼게요.